즐거운 부부가 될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고 간결하게 말씀드렸는데 이해했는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아무나 얘기해 보세요 첫째 안정보다는 장점을 봐라 예스 보통 네 맞습니다 가사랑 아, 같이 어. 도와주는 게 아니고 어, 분담한다. 예, 이렇게 신랑 신부 특히 이제 신랑으로부터 모든 다짐을 확인했으니까 제가 드릴 말씀 더 이상 없을 것 같습니다. 이것으로 주례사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Heart Oh, oh, so bright and awake. My heart.